자, 여러분, 오늘은 태양계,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지구가 속해 있는 태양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양계의 모습인데요. 어떤가요? 우리가 알고 있는 모습과 같나요? 그러면 우리 로켓을 출발해서요, 태양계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로켓을 출발하기 전에 먼저 교과서 54쪽을 본 다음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4쪽에 보면요, 검은 배경이 있는데 이곳이 어딘 줄 모두 알고 있죠? 바로 우주입니다. 아주 신기하고 가보지 못한 그곳 우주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는 단원인데요. 오늘은 우주 중에서도 태양계에는 어떤 구성원들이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내용 한번 볼게요. 지구는 태양계에 속해 있습니다. 태양계가 뭐냐면, 태양계는 태양, 그리고 태양의 영향을 받는 천체들, 그리고 그 공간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태양, 그리고 태양의 영향을 받는 여러 떠있는 천체들, 그리고 그 천체들이 모인 이 공간을 태양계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제 태양계가 뭔지 알겠죠? 자, 태양계는요, 뭘로 구성이 되냐면요, 당연히 태양, 그리고 여러 행성들, 그리고 행성에 있는 여러 위성들, 그리고 소행성과 혜성 등으로 구성이 됩니다. 많이 들어본 이야기도 있고요. 처음 들어보는 이야기들도 있어요. 자, 태양계 구성원 중에 행성, 오늘은 이 행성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우리 55쪽 오른쪽을 한번 볼게요.
자, 오른쪽을 보면요. 먼저 이 이야기를 먼저 해볼게요. 태양은 태양계의 중심에 있습니다. 태양이 주인공이에요. 그래서 이름도 태양의 이름을 따서 태양계라고 붙였습니다. 태양계에서 유일하게 단 하나 태양만 스스로 빛을 내는 천체입니다. 천체라는 것은 하늘에 떠있는 물체라는 뜻이에요. 우주에 떠있는 것들을 우리는 그냥 천체라고 부르는데, 지구도 스스로 빛이 나지 않아요. 그리고 화성도 여러 가지 천체들은 빛을 내는 게 있고 안 내는 게 있는데요. 우리 태양계에서는 유일하게 단 하나 태양만이 스스로 빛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구처럼 태양 주위를 빙글빙글 도는 그런 둥근 천체들, 태양 주위를 도는 그것들을 행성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행성에도, 지구에도 사실은 달이 지구 주위를 뱅글뱅글 돌잖아요. 그렇게 달처럼 행성의 주위를 도는 천체를 위성이라고 합니다. 태양이 이렇게 있으면 태양 주위를 동그랗게 도는 것들을 우리 뭐라 부른댔죠? 행성이라고 부른다고 했고요. 행성도 행성으로 들어가 보면 행성 주위를 이렇게 빙글빙글 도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것을 위성이라고 부른다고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모여져서 만들어진 게 바로 태양계인데요. 아까 오늘은 이 태양, 행성, 위성 중에 어느 것에 집중을 해서 공부를 해보겠다고 했는지 기억나나요? 맞습니다. 오늘은 이 중에 행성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로켓이 모두 준비가 되었습니다. 로켓 우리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공적으로 우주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우리 태양계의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 태양계, 우리 아까 말한 것처럼 가운데 태양이 주인공으로 딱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태양 주위를 지금 행성들이 돌고 있습니다.
빙글빙글 돌고 있고요. 지금 이 그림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행성들을 빙글빙글 돌고 있는 것도 있다고 했는데요. 그것이 바로 위성이라고 했어요. 자, 오늘은 행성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했기 때문에 행성을 한번 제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태양에서 가장 가까운 행성. 자, 태양 주위를 지금 뱅글뱅글 빠르게 돌고 있는 바로 수성입니다. 자, 수성으로 로켓이 지금 도착을 했는데요. 수성도 한번 창문으로 내다볼게요. 자, 수성은요. 와, 보니까 뭔가 자국들이 많이 나 있어요. 그쵸? 와. 그리고 군데군데 이렇게 동그랗게 파여져 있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요. 여기 엄청 큰 모습도 있고요. 자, 그러면 이곳에는 만약에 돌멩이를 떨어뜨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아, 아까처럼 이런 구멍이 생겨나는군요. 방금 우리가 떨어뜨린 곳에 이렇게 무슨 폭발처럼 뭔가 펑 하고 터져 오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어요. 자, 수성은요, 이렇게 표면이 울퉁불퉁하고요, 못생겼어요. 그래서 돌멩이를 떨어뜨리면 이런 식으로 구멍이 푹푹 패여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수많은 구멍들과 자국들 어떻게 만들어진 건지 이제 알겠죠? 우주에 떠다니던 어떤 많은 물체들이 가져다가 부딪혔기 때문에 생겨난 것이에요. 자, 이렇게 수성 탐험을 마치고요. 한번 수성보다 조금 더 멀리 있는 이 금빛 행성 금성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금성을 딱 보니까 지금 뭔가 돌면서도 뭔가 바람, 모래폭풍이 부는 것처럼 생겼어요. 자, 우주선 창문을 한번 봐주세요. 아, 폭풍 때문에 뭐가 보이질 않아요. 뭔가 흐르긴 흐르는데 우주선을. 그럼 이곳에 한번 우리 돌멩이를 한번 넣어볼게요. 돌멩이가 내려가면서 불타서 지금 마치 불꽃놀이처럼 변하고 있습니다. 자, 금성의 땅은 이렇게 생겼다고 해요. 위에는 아주 심한 폭풍이 불고 있고요. 번개, 그리고 밑에서는 약간 연기 가스가 나오고 있어요. 자, 우리 지구가 이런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무섭네요. 그러면 금성을 떠나서 우리 우주선 다음 행성인 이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곳이죠?
바로 지구입니다. 자, 지구는 이렇게 물과 산, 그리고 땅 이렇게 아주 예쁘게 이루어져 있어요. 지구는 이렇게 우리가 살고 있는, 그리고 태양의 영향을 받아서 생물들이 다양하게 살고 있는 공간입니다. 자, 지구를 떠나서 지구보다 조금 더 멀리에 있는 이 행성으로 한번 가볼게요. 바로 화성입니다. 여러분, 화성의 색깔은 지금 창문으로 내다보면 어떤 색인가요? 네, 뭔가 붉은색이에요. 와, 화성의 색깔도 지구랑은 조금 많이 달라요. 그러면 화성의 표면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리 사람들이 화성에 이렇게 로봇을 보냈어요. 그래서 로봇에서 사진이랑 영상을 찍어서 지구로 다시 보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화성보다 조금 더 멀리 있는 이 행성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많이 봤던 행성일 텐데요. 한번 우주선 창문으로 한번 내다볼게요. 아, 얘도 그냥 무늬가 아니라 뭔가 구름처럼 뭉게뭉게 흘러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이곳은 바로 목성인데요. 목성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자, 목성은요, 절대 살 수가 없을 것 같네요. 뭔가 회오리 바람 때문에 아까 뭉게뭉게 뭐가 움직인다고 생각했더니만 엄청난 회오리 바람이었어요. 이 회오리 바람은요, 엄청나게 크고 엄청나게 거대해서 이런 그랜드 피아노도 다 박살이 날 정도예요. 완전히 박살이 났어요. 풍선도요, 당연히 날아가서 터져버릴 거고요. 자, 이런 어떤 철로 된 악기? 뭐라 하죠? 장식품? 소리가 나는 그런 것들도요, 완전히 날아가서 모습을 잃어버렸어요. 더 신기한 건요, 지구가 만약에 목성 안으로 들어간다 하면 지구 또한 무사하지는 못할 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목성은 아주 크대요. 목성의 크기가 얼마나인지는 우리 다음 과학 시간에 더 자세히 배워볼 거니까요. 자, 그때까지 한번 기대해 주세요. 자, 이런 무시무시한 목성을 뒤로 하고 목성보다 조금 더 멀리에 있는, 자, 이거 우리가 뭔가 행성을 그리세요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곳이 있죠. 바로 토성입니다. 자, 토성도 아까처럼 뭔가 뭉게뭉게 있는 걸 보니까 여기도 토네이도가 있는 게 아닐까요? 그리고 토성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바로 이 고리죠. 토성은 고리가 있습니다. 고리도 자세히 보니까 뭔가 조그만한 것들이 쭈르르 모여서 만들어진 거네요. 토성의 고리는 이렇게 아주 작은 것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거예요. 이런 돌도 이렇게 날아가다가 이곳에 붙잡혀서 됐고요. 이런 어떤 예쁜 돌들도요, 우주를 떠다니다가 이곳에 붙잡혀서 이곳에 고리를 이루면서 살게 되는 거예요. 우주에 있는 모든 것들을 고리에 다 붙잡아두고 있네요. 자, 토성도 한번 빠져나가 볼게요. 자, 그 다음 토성보다 조금 더 멀리에 있는 천왕성입니다. 천왕성을 한번 살펴볼게요. 천왕성도 지금 이쪽으로 가보니까 뭔가 연기가 부글부글 올라오는 것이 무서운데요. 자, 여러분, 천왕성에 자세히 가까이 가서 보니까 여기는 아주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빛을 비춰보면은 아주 약한 얇은 고리가 있었어요. 우리 토성에는 고리가 선명하게 보이는데 천왕성에도 이렇게 고리가 있었다는 거 알고 있었나요? 마찬가지로 돌멩이가 날아가다가 붙잡히면 이런 식으로 고리에 포함이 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우주 먼지들도 들어가다가 고리에 붙어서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천왕성의 또 새로운 모습을 알게 되었네요. 자, 우리 태양계의 마지막 가장 멀리에 있는 이 파란 행성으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해왕성입니다. 해왕성도 마찬가지로 지금 뭔가 부글부글 뭉게뭉게 움직이고 있어요. 자, 이 해왕성 안쪽을 한번 들어가 보면요. 해왕성에 만약에 돌멩이를 떨어뜨리면 아, 저렇게 안으로 쑥 들어가 버리네요. 해왕성은 뭔가 땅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부글부글한 가스들이 잔뜩 모여져 있다고 해요. 자, 해왕성에서도 우리가 살 수는 없을 것 같네요. 자, 우리 실험관찰 27쪽으로 돌아와서요. 우리 선생님이 설명을 해준 다음에 여러분에게 시간을 조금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1번입니다. 태양계를 구성하는 행성. 태양과 행성과 위성 중에 오늘은 행성을 찾아보기로 했는데요. 행성에는 무엇 무엇이 있는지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기억하는 친구들 많을 거예요. 수금지화 목토 천해 라고 앞글자를 기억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행성들을 잘 기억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그래도 이름을 모두 아는 것도 중요해요. 수까지는 아는데 수성인지 아니면 천인데 천왕성인지 천토성인지 뒤에를 모른다면 전혀 제대로 알고 있다고 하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이름을 한번 지금 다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계에는요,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그리고 해왕성, 이렇게 8가지 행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스스로 해봐야 할 것들이 있는데요. 여러분이 두 가지 행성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에는 내가 선택한 행성과 친구가 선택한 행성을 비교해 보아야 하는데요, 원래는. 그런데 우리가 원격 수업으로 각자 지금 집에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내가 선택한 행성 1번 그리고 내가 선택한 행성 2번으로 한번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행성, 우리 위에서 적어본 행성 중에 한 가지를 골라서 선생님은 만약에 화성이라고 하면요, 인터넷을 통해서 화성에 대해서 한번 찾아볼 거예요. 선생님이 아까 우주선을 타고 가서 보여준 것을 다시 돌려봐도 되고요. 인터넷으로 검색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지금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보아도 좋습니다. 유튜브에서 찾아봐도 좋고요. 네이버나 다음에서 검색을 해봐도 좋아요. 그리고 집에 우주나 행성에 관련된 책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요, 그 책을 찾아보아도 좋습니다. 그래서 색깔이 어떤지, 표면의 상태가 어떤지, 아까 막 딱딱하게 되어 있다, 아니면 움푹 파인 그런 상처들이 많다, 아니면 가스가 모여 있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을 거고요. 고리가 있는지 없는지, 얇은지 어떤지 한번 적어보고요. 그 밖에 내가 찾아낸 특징이 있다면 이곳에 간략하게 더 적어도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영상을 잠시 멈추고요. 내가 선택한 행성 1번과 2번을 스스로 찾아서 이 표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정리한 다음에 영상 다시 재생해 주세요. 자, 이제 3번 한번 보겠습니다. 태양계 행성들의 표면의 상태. 우리 이 위에서 찾아봤던 표면의 상태를 한번 종합적으로 써볼 건데요. 여러분은 지금 두 가지 행성을 찾아봤을 텐데요. 선생님이 이제 수성, 금성, 지구, 화성, 그리고 목성, 토성, 천왕성과 해왕성까지 8개의 행성들의 표면의 상태를 한번 알려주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찾아낸 행성의 표면의 상태와 일치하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맞춰보세요. 자, 우리 아까 우주선을 타고 가서 봤던 것처럼 수성, 금성, 지구, 화성은요, 땅이 있었어요. 물론 그게 지구는 물도 있고 하지만 땅이 있고요. 딱딱한 땅이 있었어요. 그런데 네, 목성과 토성과 천왕성과 해왕성은 아까 엄청난 폭풍들이 있었고요. 뭔가 떨어뜨렸을 때 안으로 쑥 빨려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이 행성들은요, 땅이 없어요. 대신에 기체로 채워져 있습니다. 자, 수성과 금성, 지구와 화성은 땅이 있다는 거. 그리고 목성과 토성, 그리고 천왕성과 해왕성은 땅이 없고 기체가 모여 있었다는 거. 잘 한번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 오늘 수업을 해보았을 때, 아, 이런 기준이면은 태양계 행성을 분류할 수 있겠다 라는 기준이 떠오르는 게 있을까요? 우리 위에서 표면의 상태를 가지고 두 가지로 지금 나누어 보았어요. 땅이 있는 것, 땅이 없는 것. 이렇게 뭐 표면의 상태를 가지고도 나타낼 수 있겠고요. 또 어떤 기준으로 할 수 있을까요? 그쵸. 고리가 있느냐 없느냐, 그거를 고리의 유무라고 표현할 수 있겠어요. 고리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도 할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지구보다 먼가 아니면 가까운가 이런 걸로 할 수도 있을 거고요. 이거 외에도 여러분이 어떤 이런 행성들을 분류할 수 있는 기준이 떠오른다면 이곳에 적어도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태양계에 있는 행성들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과학 공책은요, 이런 스티커를 이용할 건데요. 자, 우리 한번 보면요. 태양이 만약에 이곳에 딱 있다고 생각을 할 때 태양계를 한번 그려볼 거예요. 여러분이 우리 행성들의 종류를 오늘 알았잖아요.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과 해왕성까지를 이 칸 안에 스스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그려본 다음에는요, 아래에 아주 중요한 꼭 해야 하는 숙제가 있습니다. 뭐냐면요, 각자 자신이 좋아하는 태양계 행성 중에 한 가지만 딱 정해서요, 이 밑에 부분에 그림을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 행성의 색깔에 맞게 색을 칠해주는 것도 꼭 잊지 마세요. 그리고 좋아하는 이유, 그리고 이 행성이 특징을 가지고 있을 건데요. 그 특징까지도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숙제도요, 월요일 우리 학교에서 수업을 하고 선생님이 걷어서 확인을 해볼 거고요. 숙제를 하지 않거나 공책을 가져오지 않은 학생들은 다시 학습지를 나눠주고요. 다시 풀어서 그 주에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까지 공부하느라 너무너무 수고 많았고요. 이제 우주단원 학교에서 더욱 재미있는 활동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